급하게 결론을 내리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저 사람은 성공할 거야. 이 일은 분명 실패할 거야. 우리는 당장의 모습만 보고 판단을 내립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 깨닫게 됩니다. 내 판단이 얼마나 성급했는지를요. 고대 로마에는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시간은 모든 것을 드러내는 거울이다. 거짓은 숨길 수 있어도 시간은 속일 수 없습니다. 진실은 언젠가 드러나고 본질은 결국 드러납니다. 시간 앞에서는 그 누구도 예외가 없습니다. 이 말은 오늘날에도 유효합니다. 아니, SNS로 모든 것이 빠르게 소비되는 지금이야말로 더욱 필요한 지혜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빠른 성공을 원합니다. 당장 결과가 보이지 않으면 불안해하고 조급해합니다. 하지만 진짜 가치 있는 것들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나무가 단단해지려면 수십 년이 걸리고 사람의 인격이 완성되려면 평생이 걸립니다. 세익스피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간은 진실의 시험자다. 거짓으로 꾸민 것은 시간이 지나면 드러납니다. 실력 없이 운으로 성공한 사람은 결국 제자리를 찾습니다. 반대로 묵묵히 노력한 사람은 언젠가 빛을 봅니다. 역사가 이를 증명합니다. 반 고흐는 평생 단 한 점의 그림밖에 팔지 못했습니다. 가난과 질병에 시달리다 37세에 생을 마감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그를 실패한 화가로 여겼습니다. 하지만 시간은 진실을 드러냈습니다. 지금 그의 그림 한 점은 수백억 원을 호가합니다. 전 세계 미술관에서 그의 작품을 전시하려 경쟁합니다. 시간이 그의 진가를 증명한 것입니다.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엘리자베스 홈즈는 한때 여성 스티브 잡스로 불렸습니다. 20대에 수조 원 가치의 혈액검사 회사를 창업했고 세계적 명사들이 그녀에게 투자했습니다. 언론은 그녀를 천재라고 칭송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진실을 드러냈습니다. 그녀의 기술은 거짓이었고 투자자들을 속인 사기였습니다. 결국 그녀는 사기죄로 유죄 판결을 받고 감옥에 갔습니다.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정합니다. 부자든 가난한 자든 권력자든 평범한 사람이든 시간 앞에서는 모두 평등합니다. 거짓으로 쌓은 성공은 무너지고 진실한 노력은 결실을 맺습니다.
불교의 인과응보 사상도 같은 맥락입니다. 원인이 있으면 반드시 결과가 있고 뿌린 대로 거둡니다. 당장은 보이지 않아도 시간이 지나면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습니다. 좋은 씨앗을 뿌린 사람은 좋은 열매를 거두고 나쁜 씨앗을 뿌린 사람은 그에 합당한 대가를 치릅니다. 현대 사회를 보십시오. SNS에서는 하루아침에 유명해진 사람들이 넘칩니다. 화제성으로 주목받고 광고로 돈을 벌고 성공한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1년, 2년이 지나면 어떻게 됩니까? 진정성 없이 주목받기 위해서만 노력한 사람은 금방 잊힙니다. 반면 묵묵히 자기 분야에서 실력을 쌓은 사람은 오래갑니다. 시간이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시간으로부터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첫 번째는 인내입니다. 좋은 결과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당장 보이지 않는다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씨앗이 땅속에서 뿌리를 내리는 시간이 필요하듯 당신의 노력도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정직입니다. 시간은 모든 것을 드러냅니다. 거짓으로는 한때 사람을 속일 수 있어도 시간은 속일 수 없습니다. 진실하게 사십시오. 세 번째는 겸손입니다. 지금 잘 나가도 교만하지 말고 지금 힘들어도 절망하지 마십시오. 시간은 모든 것을 제자리로 돌려놓습니다. 시간은 가장 공정한 스승입니다. 그것은 거짓말하지 않고 편애하지 않으며 반드시 진실을 드러냅니다. 조금 느릴지라도 결코 틀리지 않습니다. 진정한 성공은 빠르게 오는 것이 아닙니다. 시간의 시험을 견뎌낸 것, 그것이 진짜 성공입니다. 수천 년의 지혜는 결국 오늘의 우리를 비추는 거울입니다.